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오늘은 붓다의 노래 89쪽 83번 게송입니다. 구두쇠인 꼬시아를 교화하여 짜빠띠를 무한정 공양 올리게 하다. 벌이 꽃과 향기를 해치지 않고 꿀을 모아 날아가듯이 이와 같이 수행자도 마을에 피해를 주지 않고 탁발하며 살아가야 하리라. 벌이 이게 꽃에 날아들어서 꿀을 모아가죠. 근데 꽃과 꽃에서 나는 향기를 해치는 일은 없습니다. 그대로 놔두고 그냥 꿀만 딱 모아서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벌이 꿀을 채취할 때 벌 이 다리에 꽃가루가 묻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꽃 저 꽃 옮겨 다니면서 꽃가루를 퍼뜨려요. 그 덕분에 꽃은 또 사방에 퍼지게 되는 거예요. 꽃을 피게 되죠. 그러니까 이게 꽃과 벌이 서로 상생하는 게 되는 거예요. 상생. 그렇게 상생하듯이 수행자도 탁발하며 살아가야 하리라. 탁발은 뭐예요? 밥을 공양받는 거죠. 사람들에게서 밥은 공양을 받고, 그 다음에 스님들은 사람들에게 법을 공양하는 거예요. 그게 서로 상생하는 겁니다. 밥 공양, 신도들은 먹을 것과 사용할 거처를 마련해주고 의식주를 제공해주고, 스님들은 게송을 잘 공부하고 수행을 해서 사람들에게 법을, 전법을 해주고, 이게 벌과 꽃이 상생하는 것과 똑같은 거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이 게송은. 이 어느 날 목련존자가 신통제일이죠. 목련존자가 탁발을 나갔는데 한 부잣집에 갔어요. 부잣집에서는 당연히 뭐 가진 게 많으니까 탁발하면은 뭐 좀 많이 주겠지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웬걸 이 꼬시아라는 부자는 엄청 구두쇠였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 안 주려고 일부러 <laughs> 이 마침 그 공양을 준비하던 시간이었거든요. 짜빠띠라는 거는 이렇게 말린 빵이에요. 호떡같이 생겼는데 보들보들하고 아주 뭐 이렇게 이제 다른 거랑 싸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지금도 인도 가면은 짜빠띠를 많이 먹죠. 아주 담백하죠.
근데 이 짜파티를 <laughs> 만드는 것 자체를 저 사람들 없는 7층에 가서 만들었어요. <laughs> 혹시라도 오다 가다 또는 스님들이 탁발 오고 그러면 1층에서 이제 하면은 냄새도 맡고 사람들이 또 보니까 안 주기도 좀 그렇고 그러니까 일부러 사람들이 없는 7층으로 갔는데 목련존자가 이걸 알고 신통력으로 7층까지 날아 올라가서 7층 창밖에서 탁발하는 거예요. <laughs> 딱 보니까 허공에 <laughs> 목련존자가 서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탁발하러 왔다고. 그러니까 야, 참 끈질기다. 그런데 신통력은 좀 있네 싶으니까 또 안 줄 수도 없고, 그래서 줄라고 일부러 짜파티를 조그맣게 만들었어요. 조금. 보통 한 이만하게 만드는데 빈대떡처럼. 근데 탁발을 하는 스님, 목련존자한테 줄 짜파티는 일부러 요만하게 만드는 거예요. 옆에다가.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주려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큰 짜파티가 그 작은 짜파티하고 딱 달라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떼어내도 달라붙고 달라붙고 해서 할 수 없이 이거를 탁발하는 목련존자한테 준 거예요. 근데 웬걸 이게 또 줄줄이 짜파티들이 붙어서 가는 거예요. 이게 이제 목련존자가 신통을 쓴 거죠. 그래가지고 너무 속으로는 마음이 진짜 인색한 사람이니까 남 주는 걸 아까워했죠. 그때 이제 목련존자가 이게 다 여러분들이 남한테 주는 게 배로 돌아옵니다 하고 이제 이렇게 좋은 말을 해줘가지고 이 꼬시아가 마침내는 마을 사람들한테도 막 짜파티를 나눠주고 이렇게 됐단 일화예요. 이걸 듣고 부처님께서 이 말을 듣고 이 게송을 읊으신 겁니다. 그래서 상생, 스님들은 여러분에게 법공양, 여러분은 스님 또는 부처님께 밥공양, 이게 벌과 꽃이 상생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